이번 시간에는 로그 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로그 함수도 마찬가지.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밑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밑이 일보다 크면 로그는 증가하는 거죠. 밑이 영하고 일 사이면 얘는 감소한단 말이야. 그래서 y는 로그 a의 x라는 놈을 봤을 때 얘가 일보다 크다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그러니까 작은 놈을 집어넣었을 때 작고 큰 놈을 집어넣었을 때 크단 말이야. x가 작으면 작은 겁니다. x가 크면 큰 거야. 그런데 만약에 밑이 영하고 일 사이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감소한다는 걸 안단 말이지. 그러면 얘는 작은 걸 집어넣었을 때 더 큽니다. 큰 걸 집어넣었을 때 그 값이 더 작게 되겠죠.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꼴로 주어져도 마찬가지. 이 에프엑스가 밑이 일보다 크면 에프엑스가 클 때 y값이 커진단 말이야. 밑이 영하고 일 사이면 에프엑스가 커지면 오히려 y값이 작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에프엑스가 작아지면 y값이 커지겠죠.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 그래서 보기 일 번을 보면 밑이 일보다 큰 상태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로 일단 하나 그려주세요. 그런데 x가 일부터 오까지니까 대략 일부터 오까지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나는 이 범위 안에서만 이 y값을 봐야 되는 건데 당연히 일을 집어넣었을 때가 제일 작고 오를 집어넣었을 때가 제일 크겠죠. 실제 일을 집어넣어 보시면 로그 이의 사니까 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 다음 오 집어넣으면 얘가 팔이 되죠. 로그 이의 팔은 삼입니다. 그래서 최대값이 삼이고 최소값이 이가 되는 거죠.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이 일보다 작아. 그러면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놓는 거야. 그런데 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칠까지만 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가 될 거고 칠을 집어넣었을 때가 최소가 될 겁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시면 얘는 로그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이죠? 이 값은 일입니다. 그 다음 칠을 집어넣으면 로그 이분의 일에 팔이 되는데 이 팔이라는 것은 이의 세제곱이죠. 그럼 얘는 역수를 취해 주시면 여기 마이너스가 붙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값은 마이너스 삼으로 볼 수 있겠죠? 사실 익숙해지면 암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보기 이 번 봅시다. 얘도 마찬가지. 자, 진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진수가 크면 y값이 큰 겁니다. 진수가 작으면 y값이 작아. 그럼 진수를 봤더니 얘는 이 차 함수입니다. 축이 누구죠? 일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최소값은 있어. 하지만 최대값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일을 집어넣어 보시면 일 빼기 이 더하기 오니까 이 값이 사거든. 그러면 얘가 최소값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죠. 얘는 진수의 최소값입니다. 그럼 그때 이 y의 최소값은 로그 이의 사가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이죠. 이가 최소값입니다. 최대값은 없어. 진수가 계속 커지기 때문에 최대값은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밑이 일보다 작단 말이야. 그러면 이 진수가 커지면 y값이 작아집니다. 진수가 작아지면 y값이 커져. 그럼 진수를 살펴보는 거야. 진수는 아래로 볼록이고 축이 누구죠? 마이너스 이죠. 그러니까 이 진수는 최소값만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y값은 반대로 최대값만 존재하는 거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삼 이렇게 나오네. 그럼 얘는 계산을 하시면 구가 됩니다. 그 구가 여기가 구가 될 때, 요놈이 최소가 될 때 얘는 최대를 갖는단 말이야. 구를 집어넣어 보시면 로그 삼분의 일에 구, 얘가 누구라고? 최소가 아니라 최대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구는 삼분의 일의 몇 제곱으로 볼 수 있니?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아. 자, 얘는 한없이 커지죠. 그러니까 이 값은 한없이 어떻게 되는 거야? 작아지는 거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로그 a의 x가 연달아서 나올 때가 있어. 그러면 우리는 이 로그 a의 x라는 것을 어떻게 하니? 뭔가 다른 문자로 치환을 하죠. 치환하는 순간 뭘 봐야 돼? 변역을 보셔야 됩니다. 변역이라 하면 변화하는 범위죠. 그래서 치환을 해놓고 나면 얘는 이제 어떻게 바뀌냐면 t의 제곱 플러스 p의 t 플러스 q 이런 식으로 바뀐단 말이야. 그럼 그 변화하는 범위에 맞춰서 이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할 수 있겠죠? 그럼 보기 삼 번을 한번 볼게. 어, 로그 이의 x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로그 이의 x를 내가 t라고 한번 치환을 해볼 겁니다. 그럼 t의 범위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 x의 범위가 일부터 팔까지란 말이야. 일부터 팔까지입니다.
그러면 로그 이의 x의 범위는 어떻게 구하냐면 그냥 이 앞에다가 로그 이를 다 취해보는 거야. 얘를 취했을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뀔까 안 바뀔까? 밑이 일보다 큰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진수가 크면 크죠. 그러니까 얘가 진수가 제일 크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뀔 일이 없죠. 밑이 일보다 작은 놈을 취했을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자, 그러면 이 로그 이의 x가 t고 로그 이의 일은 영이죠. 로그 이의 팔은 삼입니다. 그럼 이제 누굴 보면 되는 거야? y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삼, 이놈의 최대 최소를 보시는 거야. 어느 범위에서? 영부터 삼까지 해서. 얘는 분명히 아래로 볼록입니다. 축이 누굽니까? 일이 축이죠. 그런데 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보는 거야? 영부터 삼까지. 영이 축에 좀 더 가까이에 있습니다. 삼이 축에서 좀 더 멀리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 범위 안에서만 본다면 어떤 값이 최소니? 일을 집어넣었을 때가 최소가 될 거고 삼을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가 되겠죠. 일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 일 빼기 이 더하기 삼이니까 얘는 이가 될 겁니다. 그다음 삼 집어넣으시면 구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 해서 육이 되겠죠. 최소값이 이고 최대값이 육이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어, 익힘 문제 풀면서 좀 더 연습을 해봅시다. 자, 얘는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런데 밑이 일보다 큰 상태입니다. 그러면 증가하는 놈이겠죠. 그런데 나는 영부터 삼까지만 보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영을 집어넣었을 때가 최소일 거고 삼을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가 될 겁니다. 영 집어넣으면 로그 이에 일 플러스 삼인데 이 값은 영이잖아. 그러니까 삼이 되겠죠. 삼을 집어넣으시면 이쪽에다 쓸까? 로그 이에 사에 플러스 삼 이렇게 나오는데 이 값이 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오가 되겠죠. 최대, 최소 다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로그 삼에 여기가 조금 복잡하게 나와 있습니다. 밑이 일보다 커. 그럼 아, 얘가 클 때 최대, 진수가 작을 때 최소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먼저 진수부터 보는 거야. 진수는 위로 볼록입니다. 축이 누굽니까? 축이 일이죠. 그런데 나는 이에서부터 사까지 보는 거죠. 이가 이쪽에 있을 거고 사가 좀 더 멀리 이쪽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를 집어넣어 봤더니 여기에다 이를 집어넣어 봤더니 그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플러스 구죠. 그래서 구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값은 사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팔 플러스 구죠. 그래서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구일 때가 최대야. 구를 집어넣어 보시면 로그 삼의 구, 얘가 최대 이입니다. 여기다 최대라고 적어줄게. 그 다음 어, 얘가 일일 때 그러면 로그 삼의 일이 최소가 되는 겁니다. 얘는 영이죠. 이 값이 최소입니다. 자, 얘를 최소, 최대 이렇게 적으시면 틀리는 거야. 우리는 앞에 로그 삼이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번입니다. 어, 얘는 로그 이의 x를 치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쵸? 자, 그리고 여기 이를 밑으로 떨어뜨릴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참고 로그 이의 x의 제곱 이렇게 있다. 딱 요렇게만 나왔어. 그러면 이를 떨어뜨려서 로그 이의 x다 라고 쓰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쓰면 여기 x에다가 음수를 집어넣어도 상관없어. 그러면 이 진수가 어차피 제곱하면 양수가 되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에다가는 음수를 집어넣을 수가 없죠. 그쵸? 그러니까 떨어뜨릴 때는 얘가 어떻게 바뀌냐면 이에 로그 이에 절대값 x로 적어주셔야 맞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로그 a에 x의 n제곱 이런 형태가 있었어. 그러면 내가 이 n을 이렇게 떨어뜨리면 얘가 x가 항상 되는 게 아니라고. 만약에 n이 홀수면 n이 홀수다. 그러면 그냥 떨어뜨리셔도 됩니다. 왜? 자, 예를 들어볼게. 로그 a의 x의 오제곱 얘가 정의가 된다면 이 값이 양수란 얘기거든. 그러면 당연히 x도 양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x가 양수라는 보장이 있기 때문에 그냥 밑으로 떨어뜨리셔도 된단 말이야. 그런데 두 번째, n이 만약에 짝수라면 자, 얘가 음수여도 이 짝수 제곱을 하면 이 값이 양수가 되거든. 그러니까 x가 음수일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떨어뜨렸을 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를 떨어뜨리시면 이렇게 떨어뜨리시고 여기에다 반드시 절대값을 붙여주셔야 맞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이 이 번 같은 문제는 그냥 떨어뜨려도 상관이 없는 이유가 여기 로그 이의 x라는 놈을 미리 적어놨죠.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얘기는 x가 영보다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놈도 나왔고 이런 놈도 나왔잖아. 그러니까 얘를 줬기 때문에 x가 영보다 크다라는 보장이 있는 거야. 그러면 이를 그냥 떨어뜨리셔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식이 지금 y는 로그 이의 x의 제곱 그리고 이 떨어져서 로그 이의 x 빼기 삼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나는 이 놈을 t라고 치환을 할 겁니다. 그러면 y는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겠죠? 치환하면 뭘 봐야 된다고? 범위를 봐야 된다고. 이 로그 이엑스의 범위를 봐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x의 범위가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앞에다가 다 로그 이를 할 거야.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자, 로그 이의 일은 영이죠. 그 다음 로그 이의 x를 내가 t라고 놨죠. 그 다음 로그 이의 십육은 사죠. 그래서 t의 범위는 영부터 사까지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얘는 아래로 볼록일 거고 축이 누굽니까? 축은 일이죠. 그런데 나는 영부터 사까지 보는 거야. 당연히 일을 집어넣었을 때가 최소가 될 거고 사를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가 되겠죠. t에다가. 자, 그래서 그냥 여기다 바로 적읍시다. 최소, 최대. 자, 최소는 일을 집어넣었을 때 여기다 일 집어넣으세요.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해서 마이너스 사가 최소가 되는 거고 사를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 사, 사, 십육, 마이너스 팔 빼기 삼 해서 오가 최대값이 되는 겁니다. 할 수 있겠죠? 자, 이 번은 어, 치환을 하기 전에 얘를 먼저 좀 정리를 좀 해놓을 거야. 자, 얘는 이엑스라는 것은 이 곱하기 x니까 찢을 수가 있죠. 어떻게? 로그 이의 이 더하기 로그 이의 x. 그 다음 마찬가지 얘는 나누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찢을 수 있습니다. 로그 이의 팔 빼기 로그 이의 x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러면 내가 이 값이 일이라는 거 알고 있고 그 다음 이 값은 삼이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나는 이 로그 이의 x를 치환할 거야. t로. 그럼 t의 범위 보셔야 되겠죠? 여기다가 로그 이, 로그 이, 로그 이 하시면 이 십육분의 일이라는 것은 이의 마이너스 사제곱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가 나올 거고 로그 이의 x를 t로 놨고 로그 이의 사는 이죠. t의 범위 나왔습니다. 그랬을 때 누구를 보는 거냐면 y는 t 플러스 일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나오니? 삼 마이너스 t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최고차항 계수는 음수죠. 물론 전개해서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나왔을 때 그림을 바로 어떻게 그리냐면 지금 얘 근이 마이너스 일이고 근이 삼입니다.
그럼 분명히 그 근에 마이너스 일하고 삼의 딱 가운데가 축이 될 거란 말이야. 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 삼이 있고 지금 얘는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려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두 근에 딱 가운데에 축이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죠. 마이너스 일하고 삼의 딱 가운데는 둘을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순간 머릿속으로 암산을 하시면 아, 축이 일이구나라는 사실이 바로 나와. 그쵸? 그런데 나는 이 범위 안에서만 찾는 거잖아. 마이너스 사가 이쪽에 있을 거고 이는 이쪽에 있는데 좀 더 축에 가깝죠. 아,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었을 때가 최소가 될 거고 일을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가 되겠구나. 그래서 일 먼저 집어넣어 볼게. t에다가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그럼 여기다 바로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이 해서 사가 최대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그다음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칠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일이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건 좀 자주 나오는 형태인데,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얘네들은 서로 역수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거든. 자, 삼의 x제곱이라는 놈하고 삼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놈은 둘이 역수 관계죠. 자, 그리고 얘네들은 지수함수기 때문에 항상 영보다 큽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을 더한 값은 산술기하를 쓰기가 참 좋단 말이야. 양수고 역수니까 얘는 크거나 같습니다. 두 배 루트 둘이 곱하면 역수니까 일이죠. 그러니까 얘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누구를 치환할 거냐면 나는 이 값을 t로 치환을 할 겁니다. 그럼 얘는 누굴까? 얘는 t제곱이니? 아니죠. t제곱을 하시면 삼의 x의 제곱 하면 구의 x제곱이 될 거고 삼의 마이너스 x의 제곱하면 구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거고 그다음 둘이 곱해서 두 배 하셔야 되잖아. 둘이 곱하면 역수니까 일이고 두 배 하면 플러스 이죠. 그러니까 이 값이 뭔데? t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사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얘가 t잖아 현재. 얘는 이보다 크거나 같은 상태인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좀 표현을 해볼게. 자, 얘는 t제곱 마이너스 이고, 자, 여기 마이너스 이티죠. 빼기 삼입니다. 다시 좀 적어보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야. 얘는 아래로 볼록이죠. 축이 누굽니까? 일이 축입니다. 그런데 나는 어느 범위만 본다고? 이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그러니까 이가 이쪽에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니까 얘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이일 때 최소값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어 보는 거야. 이는 사, 빼기 사, 빼기 오 해서 마이너스 오가 최소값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그 최소일 때의 x값을 구하여라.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t가 누가 될 때니? 이가 될 때죠. 얘가 현재 t인데 이 값이 딱 이가 될 때, 즉 등호가 성립할 때란 말이야. 산술기하의 등호가 성립할 때는 이 두 값이 같을 때죠. 그런데 이 값이 이가 나와야 돼? 그러면 각, 각이 얼마가 나와야 되는 거야? 일이 나와야 되는 거죠. 즉 삼의 x제곱이 일일 때입니다. 그럼 x는 얼마? 영일 때겠죠. x가 영일 때 최소값을 갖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번도 한번 봅시다. x가 영보다 크고 y가 영보다 큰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놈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 그러면 얘는 사실 합쳐지죠. 로그 삼에 x 플러스 y분의 일 곱하기 y 플러스 x분의 사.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쵸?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얘가 크면 큰 거야. 얘가 작으면 작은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놈의 최소값을 볼 거고 거기에다 로그 삼을 취한 것이 어, 실제 최소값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하니? 둘 다 영보다 크기 때문에 둘 다 산술기하를 하면 돼? 안 되죠. 여러 번 산술기하를 했을 때는 그 등호 성립 조건이 둘 다 만족될 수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고 산술기하 파트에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산술기하를 잠깐 다시 보고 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얘는 그냥 하지 마시고 전개를 할 겁니다. 전개를 하면 x, y 있을 거야. 그치? 이렇게 곱하면 엑스와이분의 사도 있습니다. 그 다음 둘이 곱하면 일이고 이렇게 둘이 곱하면 사죠. 합쳐서 오가 있죠. 자, 그럼 얘 가지고 산술기하를 쓸 수가 있단 말이야. 엑스와이 양수입니다. 지금 얘는 크거나 같다. 두 배의 루트 둘이 곱하면 사죠. 이 값이 사입니다. 사보다 크거나 같아. 거기다 오를 더했어. 누구보다 크거나 같아? 구보다 크거나 같아. 아, 이놈의 최소값이 구입니다. 그럼 실제 최소값은 로그 삼의 구가 최소값이 되는 거야. 즉 이가 최소입니다. 아시겠죠?